Don't let up, man.
그레네이더를 아무도 안 하네? 그레네이더 근데 유탄 발사기 쓰는 애거든요? 어허. 그레네이더 40mm 유탄 발사기, 고폭 유탄, buckshot shell이 뭐지? 유탄에 buckshot도 나가요?
We have taken Delta.
40mm buckshot shell? 이게 뭐야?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그레네이더 한번 해보자.
We have taken Charlie.
궁금하다. 야, 뭐야? 꺼져. 이거 어떻게 내려 이거?
Charlie is being attacked. Hurry!
어샹.
Get in the fight, soldier. Charlie is being attacked.
내려줘. 납치당함.
Charlie is being attacked.
내려주네? 오, 근데 어떻게 내림? 됐다. 이 탄은 어떻게 바꾸지? 생각해보니까.
Gotta reload. Cover. Recon is in the air.
이게 무슨 탄이지?
We are taking Bravo.
Buckshot reload. 한번 써보자. 아, 진짜 그냥 buckshot이 나가네?
Where are they?
아, 예. 샷건처럼 쓰라 한 거네, 그냥. 이게 유탄 발사기니까 지원 형식으로 해야 되나 보다. 이거 소이탄인 것 같은데, 수류탄. 이거 불 지르는 용이네, 이거.
We are taking Alpha.
좋아. 내 아군들에게 화력을 지원해 주갔어. 저기 있는 용?
We have lost Charlie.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보여, 이거 유탄이.
We are taking Charlie.
내가 알던 40mm가 아닌데. 제가 또 K201로 유탄 발사기는 실탄 더럽게 많이 쏴봤거든요.
We have taken Bravo.
아, 이런 게 아닌데. 원래 뽕 한 다음에 뻥 하면은 되게 소리 큰데, 빵 하면서. 제가 유탄수로서 되게 잘 알거든요. 40mm도 되게 센데
I'm really hurting, guys.
이럴 때 buckshot 들어야겠다.
We have taken Charlie.
어? 뭐야, 터널이 있다고? 이 새끼.
Foxtrot is being attacked. Foxtrot is being attacked.
어? 야, 이거 터널 있는데 어떡하냐 이거. 친구들아. 아, 뭐야 이 쌍놈의 팀킬. 너 이 새끼 날 죽여?
We are taking Alpha.
이 새끼 죽였다. <laughs>
Charlie is being attacked.
깔깔깔깔. 아야, 나도 죽었네. 아, 이거 지하길이구나.
No time left. Hold the objectives a little longer.
어이구, 막 보이지도 않는데요 이거. 아! 야, 유탄 그거 있다. 이거 최소 사정거리 있네. 이게 신관이 작동을 안 하네요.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난 machine gun 할 거야.
Alpha is being attacked.
역시 남자는 machine gun이지. 암 그렇고 말고. 상남자는 machine gun을 들어야 된다.
Alpha is being attacked.
가라!
Napalm inbound. Take cover.
네이팜?
The enemy has been destroyed.
아이 뭐야, 되게 일찍 끝나네? 난입해서 그런가? 가격이 2만원이거든요 게임이. 되게 저렴하게 그냥 돈 벌려고 게임 만들었나봐.
Swapping sides.
나 sniper 해볼래요. 아싸, 스나뎀. 이거 뭐죠? MN9130 PU sniper rifle? 나도 한스나 해볼 거야.
원래 이런 게임은 machine gun이 좋거든. 총알로 그냥 밀어붙이면 되니까 제압 효과도 있고. machine gun을 많이 쓰죠. 모신나강이야 이거? 감도 극혐. 야씨, 내 손목 스냅을 다 움직였는데 이것밖에 안 움직여? 뭐 저격 따로 없지? 존나 게임 대충 만들었다.
We are taking Delta.
아무리 봐도 게임 졸라 대충 만든 것 같아. 그냥 레드 오케스트라 이름 팔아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얘들?
We have taken Bravo.
<laughs> 인디게임 수준인데? 만들어 놓은 게? 인디게임이야 인디게임. 어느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이거?
Charlie is being attacked.
존나 대충 만들었네. 아군이야 적군이야 저거. 여기가 hot place구나. 아주 개판 of 개판이야. 야, 너 왜 이렇게 달달 떠냐? 수전증이냐?
We have lost Delta.
보이지도 않네. 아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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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마군 다 죽는다.
We have lost Charlie. Shh. Attack on my mark.
에이씨, 여기 사람 있네.
We are taking Delta.
엎드려서 쏴버릴까 그냥?
We are taking Charlie.
아이씨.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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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무섭다 야. 겁나 싸지끼인데. 우! 폭격 보소. 누가 쏘는 거야 저거?
We are taking Delta. We have taken Charlie.
Anti-air defenses are active.
Oh yeah. 아이씨, 야, 이거 나 이거 안 들래. 야, 이거 scope 이거 내가 원하는 대로 그게 안 돼. 잡긴 잡았는데 내 마음대로 aiming이 안 되네. 짱난데?
Cẩn thận, cúi đầu xuống.
이 근처였는데.
We are taking Bravo.
아, 저 헬기 내렸다. 보이죠? 그럼 저쪽에서 온다는 거 아니야? 맞지? 엎드려 쏴를 할까? 안 볼 것 같? 요 좋다, 야. 좋아. 적들은 분명히 이쪽으로 올 것이요. 안 오나? 이상하다. 헬기가 내려온대? 왜 올 생각을 안 하지? 그리고 왜 주미 웨이커 이거 기울어졌대요? 헬기가 내렸으면 이쪽으로 올만한데? 아까 적도 있었고. 장전이나 한번 보자. 장전 모션이 이렇구만.
Delta is being attacked.
눈앞에 저. 기다려.
Delta is being attacked.
야야야, 풀떼기.
We have taken Bravo.
좋았다. 역시 이쪽으로 오는군, 이 녀석들. 후후. 다 죽여버리겠다. 이 자리가 꿀자리구만. 이거 점령 게이지도 내가 지금 먹고 있어요.
Charlie is being attacked.
내가 점령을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한 꿀을 빨 거야. 원래 sniper는 조용히 적을 노리는 법. 야, 점령 먹혔다, 야. 빨리 와, 이 새끼들아. I am stone. I am stone. I am a stone. I am a stone. I am a stone.
Charlie is being attacked. Shh! Attack on my mark.
안 들켰지나? 안 보이지?
나 모르겠지? 야, 이 새끼 죽은 거 아니야?
We have lost Charlie.
너 운전하는 거야, 죽은 거야? 뭐지, 쟤? <laughs> 운전석이 다른가? 아, 뭐야, 나 쟤만 쐈는데. 아, 나 조종수 죽여가지고 헬기 떠보려고 했죠. 아, 뭐 좀비인 줄 알았네.
We are taking Bravo.
깜짝아. 그리고 방금 헬기 여기 내렸어요. 온다, 애들. I am a stone. 아씨. 폭격 떨어지냐. 안돼. 이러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이 자리 꿀자리인데. 제발. 야, 저 뭐야 저거. 니들 뭐 아냐?
Delta is being attacked. We are taking Foxtrot.
아이씨, 안 보여. 아, 아이씨, 못 쏘겠다. 고만세 이 미친놈들아. 근데 이렇게 엎드려 있는데 못 보네요, 적들이 나를. 되게 신기하다. 왔다.
We are taking Charlie.
<laughs> 치립 치립.
Delta is being attacked.
요 좋구만, 이 자리에. 아주 꿀자리야. 야, 막 소리서 뭐야 쟤는 또. 야, 코브라 기동하지마 이 미친놈아.
We are taking Foxtrot.
나 잘 봤나? 뭐야, 어디서 총알 날라왔는데? 아니 진짜 스나이퍼는 이렇게 쏘잖아요. 풀에 숨어가지고
Scout, report in.
I am a stone, I am a stone 하면서.
Delta is being attacked. We are taking Charlie.
아이씨, 안 보인다.
We have taken Foxtrot.
방탄유리인가? 나 정확하게 맞췄는데 방금.
We are taking Charlie.
죽였다. 죽일 수 있네. 관통되네.
Attack on my mark.
죽였냐? 죽였다. 조종수 둘 다 죽임. 헬기 추락.
We are taking Echo.
우후! 야, 이거 스나 이거 좋은데 이거? 자리 잡으니까? 헬기 격추라니.
Barrage inbound.
역시 스나이퍼는 가만히 있어야 돼.
Take cover.
야, 내 옆에 풀떼기 뭐야 이거? 풀떼기 소리 누구야 이거? 이 자리가 아주 좋구만.
Foxtrot is being attacked.
깜짝아! 자연스럽게 지나가네. <laughs> 아군이었어. 이게 스나이퍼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철컹. 7676? 또 안 오나? 아, 저 아군이에요. 이게 그 사람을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삼각형 표시가 있으면 아군이고 없으면 적군이에요.
We have lost Foxtrot.
야, 헬기 날라온다 또. 야, 저거 미사일 쏘는 헬기인데 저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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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Delta is being attacked.
나 죽었다. 누가 나 저격했어. 내 꿀자리! 안돼. 꿀 빨고 있었는데. 뭘 죽은 거야 도대체?
We are taking Charlie.
이씨. 아, 재미 보고 있었는데. 이 자리만 잡으면 좋긴 좋네. 저격이 압도적으로 이제 멀리서 scope로 땡길 수 있으니.
Scout, reported.
아, 야, 요. 근데 자리를 못 잡으면은 개똥이네요.
We are taking Charlie.
자리를 잡아야 돼. RPG.
Shh. Attack on my mark.
여긴 어디? 난 누구? 어디야 여기? 아, 여기구나. 뛰어갈 때 권총을 들어가라고요?
We have taken Charlie.
아, 오케이. 입감했어.
We have lost Bravo.
브라보를 잃었다? 그럼 브라보로 가야 된다.
Echo is being attacked.
헛? 어디 또 자리 잡아야 되는데 어디 좋은 데 없나?
Alpha is being attacked. We are taking Bravo.
출입. 아군이었구만. 이런 데 있을만한데? 요 딱 고개 내밀어가지고 이제
Yeah!
wall shot? 응, 없어. 아까 그 자리 갈까요? 그 자리 꿀이었는데. 아, 피켜.
Scout reporting. We have taken Bravo.
뭐 여기네. 그 자리가. <laughs> 바로 옆에 있었잖아. 요 계단식 영롱홈을 지나가지고 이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요 끄트머리 가면 있는 거 아니야.
We have a lost Delta.
아, 델타 잃어버려도 돼. 아, 관심 없어. 난 저격하러 갈 거니까. 여기다.
We are taking Delta.
여기 맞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자리. 어, 뭐야, 나 안 움직여. 아, 왜 자꾸 낑기냐 여기. 근데 이제 안 올 것 같지 않아요? 이 자리 너무 꿀 빨았는데 내가. 이 자리가 맞나 싶기도 하고 지금. 또 낑기네. 아까 그 자리를 못 찾겠다.
We have a lost Echo.
근데 여기 먹혀가지고 올만한데?
We have taken Delta.
에이씨, 가야 되나? 여기 먹었어. 이 지역.
Anti-air defenses are active.
이러면은 이 지역을 저격하러 갑시다.
Charlie is being attacked.
오이씨. 엄마. 아야, 아군이네. 나 안 잡았지? 못 맞췄구나, 아예. 여기 올라갈 수 있으면 최고. 아, 올라가지도 못하냐, 이 게임은. <laughs>
Charlie is being attacked.
올라가지네? 오케이.
Alpha is being attacked.
아이씨, 가만히 있을 줄 알았는데 움직여버리네.
We have lost Charlie.
이 자리면 뭐야, 너 아군이야, 적군이야? 아군이구나. 기다려봐. 일단 풀떼기 뒤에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Attack on my mark.
그래야 나의 정체가 탄로나지 않아.
Chúng có thể tấn công bất cứ lúc nào.
이 지역 아직 아니지? 오케이. 왼쪽에 한 명. 놓침. 잡았고. 어? 부상이다. 안 잡았구나. 이런 지혜기랄. Kill 안 떴어. 부상인가봐. Bandage 그거. 오른쪽에 아군. 아군. 어허. 그럼 이쪽으로 온다는 얘긴데, 어떻게 보면. 있다. 반샷. 죽었나, 반샷이야. 분명히 피가 튀었거든요? 뚝배기 게임.
Alpha is being attacked.
이번엔 죽었지.
Scout, report in.
아, 저기 있다. 보인다. 엎드려 있구나.
저거 아닌가? 그렇지.
We are taking Echo.
오케이, 죽임. 끌어치기. 야, 비켜 임마. 내 자리 오지마. 너 이씨 꿀 빨라고 한다, 내 자리에서. 야, 이거는 스나이퍼는 혼자 있어야 된다고, 이 멍청한 새끼야. 니 때문에 내가 들키잖니. 이런 제기라. 아! 아이씨! 아군 제식, 갓나 자식, 전마 때문에, 응? 나까지 들켰잖아. 아, 꿀 빨 수 있었는데.
Shh! Attack on my mark.
저 새끼 마음에 안 들어. 아, 들켰어, 이씨. 전마가 하도 옆에서 갈게 돼가지고. 아이씨, 또 다른 데 꿀 빠는 자리 찾아야 돼.
We are taking Charlie.
아, 근데 이거 한 방에 안 죽는 애들도 있네요. 어떤 애들은 몸샷 한 방에 죽는데 어떤 애들은 또 안 죽는다, 야. 앙. 아, 나 팀킬 당했어. 이쌍. 마음에 안 든다, 우리 편. 팀킬이었어.
We have taken Charlie.
아, 내 인생. 분명히 실제 전쟁이 일어나면 이렇게 팀킬 당해서 몇 명이 많이 죽겠지? 실제로도? 아이, 나 놀래키지 마, 이 녀석들아.
Scout reported. We have lost Delta.
아무것도 안 보여용. 뭐고? 어? 이 자리는 샥 샥샥샥. 야, 뭐 보이는 게 없냐?
Bravo is being attacked.
저격을 할 수 있긴 한데 영 아니구만, 이 자리.
Alpha is being attacked. Bravo is being attacked.
아, 꿀빨로 가야 되는데. 어디 꿀자리 없습니까? 이 자리는 아무리 봐도 별론데. 내가 봤을 때 너무 대놓고 있는 자리 아니야? 어떻게 생각함?
Alpha is being attacked. Shh! Attack on my mark.
나 마크 당했대.
We are taking Delta.
역시 이 자리는 아니었어. 내 위치 찍혀가지고 들켰어.
Anti-air defenses are active.
아, 아까 그 자리를 가야 되는데. 그 돌멩이 되게 좋았거든요? D지역을 가가지고 D지역 근처 돌멩이에서 놀아야 돼. 되게 머네. D지역까지.
We are taking Bravo.
오, 아무것도 안 보임. 짜짜라짜짜. 꿀자리를 찾아보자. 지금 적들은, 아이고, 아이스, 대가리 따였네. 안되겠다. 이거 그냥 리더 부활 말고 직접 가야 될 것 같아요.
Scout reporting.
걸어서. 직접 기가야지 이거.
We are taking Bravo.
브라보 쪽을 먹으면서 아까 그 자리로 계속 이동하면 될 듯?
Charlie is being attacked. Alpha is being attacked.
근데 누가 자꾸 나를 쏜다. <laughs> 헬기인가? 졸라 싸제끼네.
Yeah!
띵가 띵가.
We have taken Bravo.
먹었네?
We have lost Charlie.
좋아. 뭔 개소리.
Attack on my mark.
바로 죽었어. 와, 나.